안녕하세요. 오늘은 박근혜 비하의 네 가지 유형 중 마지막인 여성 비하관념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단지 여성이기 때문에 당해야 했던 비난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박근혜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대놓고 여성은 남성보다 열등하다 라고 말하지는 않죠. 그렇다면 이분들이 박근혜를 비난하는 근원적 이유가 여성 비하관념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박근혜가 비난받는 것과 똑같은 기준을 역대 남성 대통령들에게 적용해 보면 되겠죠. 같은 사안에 대해 박근혜는 비난하고 다른 남성 대통령을 두둔한다면 이것은 여성 비하관념에서 온 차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 비난의 뿌리가 여성 비하관념임을 세 가지 사안에서 따져볼 텐데요. 첫째, 박근혜의 사적 영역과 사생활의 문제입니다. 둘째, 대규모 재난에 대한 대통령의 책임 문제입니다. 셋째, 국정농단 또는 국정의 사유화 문제입니다. 제가 이 세 가지를 한 비디오에 담기엔 너무 내용이 많아서 세 편의 비디오로 쪼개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비디오에서는 첫 번째 사안인 대통령의 사적 영역과 사생활 문제에 대해 따져보겠습니다. 지지난 대선이 있었던 해인 이천십이 년 여름 와이에스의 차남인 김현철 씨는 월간 중앙과 가진 인터뷰에서 박근혜에게 사생아가 있고 그 증거도 있다고 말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김현철 씨는 그러면서도 자신의 아버지 와이에스가 많이 알고 계시다. 그것도 팩트를 알고 계시다. 라며 와이에스가 박 전 위원장을 부도덕한 인물로 본다. 라고 덧붙였다. 그러니까 박근혜는 사생아가 있을 정도로 문란한 여성이니 이를 두고 와이에스가 부도덕하다는 얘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월간중앙은 이에 대해 요즘은 더 구체적인 얘기가 나온다. 박 전 위원장이 낳은 자식이 올해 서른 살 정도이며 일본에 살며 야당에서도 접촉을 꾀한다는 설명까지 붙는다. 라고 정가의 풍문을 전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중앙일보사의 월간지인 월간중앙에서 정가의 근거 없는 풍문을 아무런 여과 없이 무차별로 써제꼈다는 얘기죠. 그러나 아빠 말만 믿고 박근혜 사생아 출산설을 제기한 김현철 씨가 아무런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자 이를 보도한 월간중앙은 박근혜 당시 대선 후보에 대한 공식 사과문을 게재합니다. 이 사과문 안에는 정윤회 씨와의 밀회설을 보도한 것에 대해서도 새누리당 비박계의 말을 검증 없이 전달했을 뿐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이 나중에 제이티비씨가 박근혜에 대한 온갖 거짓 선동의 선두주자 노릇을 한 사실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박근혜의 사생활이 문란했고 그가 부도덕하다고 말했다는 와이에스는 과연 어땠을까요? 이 화면은 와이에스가 사망했을 무렵 썬데이 저널이라는 잡지의 기사입니다. 제목이 김영삼 전 대통령은 죽기 전 버려진 자식들의 한은 풀어줘야 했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버렸다 라는 표현은 외면했다 라고 해야 의미가 좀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사진이 와이에스의 숨겨진 딸 가오리 씨라고 합니다. 사실 이 기사의 내용은 썬데이 저널에서 이천오 년 보도한 내용을 기초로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여성이 와이에스와 내연 관계에 있었던 이경선 씨이고 가오리 씨의 엄마입니다. 당시 이 내용은 월간조선 이천오 년 삼월호에 게재되기도 하였는데요. 이 사진이 가오리 씨의 어릴 적 모습이라고 합니다. 와이에스와 정말 닮았지 않습니까? 이 사진은 가오리 씨의 청소년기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기사 링크를 더보기란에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와이에스가 죽는 그 순간까지 외면한 자식은 가오리 씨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 엠비씨가 보도한 기사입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친자 확인 소송 패소 확정. 김영삼 전 대통령이 친자 확인 소송에 대해 항소를 하지 않아서 패소가 확정되었습니다. 서울가정법원은 지난 칠 일 쉰한 살의 김모 씨가 친아들로 인정해달라며 김 전 대통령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정황상 친자가 맞다고 판결했습니다. 김 전 대통령은 두 번의 유전자 검사에 응하지 않고 재판에도 불참했었습니다. 이 기사가 이천십일 년 삼월에 나왔는데요. 그로부터 일 년 후인 이천십이 년에 김현철 씨가 자기 아빠 와이에스의 말을 빌어 박근혜가 부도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게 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결국 와이에스의 혼외 아드님은 법원에 의해 이천십칠 년에 YS 유산 삼억 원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디제이는 어떨까요? 디제이의 혼외 자식 문제는 단순히 개인적인 스캔들이 아니라 DJ 정권이 국가기관인 국정원을 동원하여 불법 민간사찰이라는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점에서 와이에스의 혼외자식 문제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노무현 정권 때 DJ 정부의 국정원이 민간인을 상대로 불법 감청을 한 사실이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대한민국 국가정보원에서 야당 정치인과 민간인을 대상으로 도감청한 사건이다. 삼 년간의 수사 결과 국정원의 도청은 사실로 확인되었다. 그런데 수사 과정에서 불법 감청 대상이었던 민간인 가운데 한 모녀가 있었고 여기서 딸 되는 김모 씨가 디제이의 숨겨진 딸이라는 의혹이 터져나옵니다. 물론 DJ 측은 이를 부인했지만 기사를 살펴보면 이분이 디제이의 딸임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정황은 검찰의 수사 기록에 나온 것들인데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김 씨가 디제이의 아들인 김홍일 씨에게 전화상으로 오빠 오빠 라고 불렀다는 점입니다. 둘째, 김 씨가 김홍일 씨에게 돈을 요구하자 무기 중개상인 조풍원 씨가 경제적인 도움을 주었고 조 씨가 미국에 가자 국정원에서 김 씨 모녀를 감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무기 중개상인 조풍원 씨는 김대중 정권의 칠 대 의혹 사건 중 하나인 조풍원 게이트의 주인공입니다. 조 씨는 재미교포이고 무기중개상인데 디제이의 장남 김홍일이 평소 형님으로 따르고 디제이의 삼남 김홍걸의 엘에이 주택 구입에 개입하는 등 사실상 후견인으로 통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조풍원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셋째, 당시 김씨 모녀를 감시하는 업무를 맡고 있었던 국정원 이 차장 김은성 씨는 도감청 내용을 임동원 국정원장에게 직보하였고 이 업무가 현안 일 호, 즉 극비를 유지해야 할 매우 중대한 사안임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김은성 씨는 당시 노벨상 문제가 있는데 김 씨의 존재가 알려지는 사건이 터지면 난리가 날 수 있다라고 진술합니다. 또한 임동원 국정원장은 김은성 차장에게 밖으로 이 얘기가 새어나가면 큰일 나니까 관리 잘해라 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제이는 노벨상을 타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혼외 자식을 은폐하기 위해 국정원을 동원해 불법 도감청을 자행한 것이죠. 이 모녀는 국정원의 감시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됩니다. 여기 김 씨의 인터뷰에 따르면 어머니의 소원은 나를 김대중 대통령의 호적에 입적시키는 것뿐이었다. 그 일이 여의치 않자 수차례에 걸쳐 자살 소동을 벌였고 결국 아파트 욕실에서 자살로 생을 마무리했다 라고 합니다. 그 이후로 김 씨는 노이로제에 시달렸다고 나옵니다. 아파트에 가구 한 점 들여놓지 않았고 현관에는 철망으로 된 보조문을 더 달았다. 도청의 여지를 없애기 위해 낮에는 전압기도 내리고 전자제품도 텔레비전 이외에는 모두 버렸다. 휴대폰은 물론 집 전화기도 없다. 자신의 혈육에 대한 비정함과 잔인함으로 따지자면 와이에스도 디제이에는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디제이는 자식보다 노벨상을 더 사랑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노무현 대통령으로 넘어갑니다. 이것이 노무현이 쓴 여보 나 좀 도와줘 라는 수필의 책표지입니다. 이 책에는 노무현 씨의 솔직한 고백이 담겨 있는데요. 노 씨가 부인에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참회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 씨가 뭘 용서해달라고 했는지 한번 보시죠. 보시는 화면은 제가 노무현 사료관에서 찾은 내용을 발췌한 것입니다. 이 책의 모든 내용은 노무현 사료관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견딜 수 없는 초조감과 불안감에 나는 급기야 아내에게 손찌검까지 하는 남편이 되고 말았다. 그러나 나는 아내가 조금이라도 불평을 하면 소리를 질러대었고 그 말에 심하게 반발을 하면 다시 손을 올려 붙였던 것이다. 아내에게 폭력을 행사했음을 고백하는 내용이네요. 남경필 한나라당 대변인이 이것을 가지고 노무현 당시 대선 후보를 공격했으나 효과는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남경필 씨의 발언도 사실 야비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이 책이 노무현 씨의 참회와 반성을 담은 고백문이라는 점은 누락하고 그저 인신공격의 수단으로 삼은 행태는 제가 봐도 비판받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얘기했어야죠. 아무리 참회하고 반성했다고 하지만 아내를 폭행하고 여성에 대한 입에 담지 못할 망발을 했던 전력이 있는 사람이 대통령으로서는 부적격이지 않겠습니까? 라고 점잖게 얘기했으면 설득력이 좀 있었을 것 아닙니까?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이 책이 쓰여진 천구백구십사 년도 당시의 사회적 인식에서는 이걸 공개해도 크게 문제 삼지 않겠다 싶어서 공개한 것이고 남자라서 쉽게 용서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엠비가 있습니다. 엠비는 좀 짧게 갑니다. 엠비도 불륜 의혹이 있습니다. 여기 한겨레 신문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자 기사를 보시면요. 비비케이 사건으로 복역 중인 김경준 씨의 누나 에리카 김이 이명박 대통령과 자신이 부적절한 관계였다고 주장한 내용을 폭로했다. 주진우 기자는 에리카 김과 나눈 대화 녹취 내용을 공개했다. 이 대화에서 에리카 김은 그분과 나는 부적절한 관계였다 라고 말했다. 뭐 이 문제는 당시에 별 대수롭지 않은 일로 여겨졌고 엠비에게 그다지 큰 타격을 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처럼 한국인들은 남성 대통령의 외도, 심지어 아내 폭행 전력에 대해서도 굉장히 너그럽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삼국지에는 영웅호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민주화의 영웅이 여색을 밝히고 여기저기 좀 씨를 뿌리고 다닌들 그게 그리 큰 흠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대통령이 대한민국 최초의 노벨상 수상을 위해 국가기관인 국정원을 자신의 내연녀와 혼외 자식을 감시하고 은폐하는 데 활용하는 것도 국가를 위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YS 이후 남자 대통령들의 사생활이 깨끗했습니까? 불륜 아니면 폭행, 하나같이 지저분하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박근혜는 싱글이니까 애초에 불륜을 저지를 거리도 존재하지 않았고 도덕적인 책임에서도 자유롭습니다.
이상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범좌익 세력과 와이에스계, 엠비계는 박근혜를 자신들이 지지한 남성 대통령의 수준으로 떨어뜨리길 원했기 때문에 집요하게 박근혜의 사생활이 문란했음을 입증하는 데 집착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집요하게 파헤쳤음에도 아직까지 그 증거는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죠. 오늘은 여기까지 보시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대규모 재난을 가지고 박근혜만 비난하는 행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